예, 찍습니다. 이야, 확실히 배터리가 새 거니까 이것도 약간 소리가 다른데요? 쌩 하는 소리가. 이야.
통행도가 잘 안 되네요, 그래도. <laughs> 좁아서.
<laughs> 와.
음.
근데 보통 이제 호버를 연습하시는 분들은 안정적으로 날리는 걸 원하시니까 이런, 이런 게 좋죠, 이런 게.
음. 어, 이 정도면 진짜 놓은 건데 이게 그냥
이런 게 좋네요, 이런 게.
<laughs> 그래도 바람에는 민감하네요.
네, 그렇죠.
<laughs> 이야, 이거 완전 실내, 실내에선 딱이네.
손가락 주위에는 뭐
응. 이야.
실루엣 뭐 다 할 수 있겠다.
예, 다 되는데요, 뭐, 하는 분위기가. 이야. <laughs> 하나 질러요. <laughs>
아, 땡기는데 갑자기
이, 저희 이거 지를까 하다가, 에이, 그냥 좀 큰 걸로만 가자 했는데, <laughs> 보니까 또 마음이 확 바뀌네.
네.
<laughs> 이야. 이야.
저는 정면을 좋아서 카메라 앞에.
음. 이야. 어, 얘도 빠를 땐 빨라갖고. <laughs> 이야.
다 되네.
<laughs> 이런 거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으면은 연습 되겠네. 시물이 필요 없겠네.
근데 키감이 그래도 지금까지 나왔던 이 채널들은 키를 많이 쳐야 되고 막 그랬었잖아요.
그쵸. 예.
얘는 그러니까 키를 많이 안 치고 비행을 하니까 아무래도 이 채널 적응하기가 좀 편할 것 같아요.
음.
얘는.
아.
예. 뭐 손나도 하면 얘 명박이 이상이네. <laughs> 예. 그래도 한, 저거 한 사 분, 사 분 삼십 초, 오 분은 나르는 듯 하는 것 같아요.
네.
이야.
배터리가 없나, 지금? 몇 분 날랐어요?
지금 삼 분 사십 초요.
음.
삼십오 초.
그리고 얘가 좌우 필레, 그 좌우 필레 속도가 같아요.
음. 어,
오.
그 다음에 이것도 같고,
오,
우와.
그 다음에 테일도 잘 잡아요. 보면 이렇게 이 채널도 왔다 갔다 치면 잘 못 잡거든요.
응. 어.
근데 얘는 왔다 갔다도 돼요. 이렇게.
어. 야, 솔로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데.
확실히 좋아졌다.
아, 저기 다른 제품하고 비교를.
음. 가디칸보단 백 배 나은 것 같아요. 얘 떨어져도 별로 이거는 그냥 툭툭 털고 <laughs> 일어나면 될 것 같아.
예, 지금 별로 별, 별로 안 하더라고요. 예. 이제 격납고에 한번 가볼까요?
이게, 야, 떨림이 없어 그냥. 이야, 이야.
음, 착진했어야 되는데 배터리 별로 없어갖고.
예.